안녕하세요. 월요일 과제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인데 사실 문제가 열한 문제죠. 채점해봅시다. 일 번에 오 번, 이 번에 사 번, 삼 번에 사 번. 네, 사 번이 사라졌고요. 오 번에 삼 번, 육 번에 오 번, 칠 번에 일 번, 팔 번에 삼 번, 구 번에 일 번, 십 번에 삼 번, 십일 번 사 번, 십이 번 오 번, 십삼 번 일 번, 십사 번에 삼 번, 십오 번 일 번, 십육 번 이 번, 십칠 번 일 번, 십팔 번 삼 번, 십구 번 일 번, 이십 번 일 번입니다. 일 번부터 같이 확인해 볼까요? 네, 이건 잘 했을 것 같아요. 영 콤마 삼이랑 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기울기가 어떻게 되니? 삼분의 오예요? 그래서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y는 삼분의 오엑스 마이너스 삼. 잘 변형하면 되는데 마이너스 오엑스로 되어 있으니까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곱해볼까요? 마이너스 삼와이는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구예요. 이항에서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구는 영이네. 이 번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y는 꼴로 정리 한번 해볼까요? y는 오엑스 플러스 이예요. y절편은 이 맞죠? 그 다음에 일 콤마 칠, 일을 대입하면 칠 맞네. 그 다음에 오엑스, y는 오엑스의 그래프와 평행하다 맞아요. x가 증가할 때 y 증가하죠. 이렇게 생겼으니까 제일, 제이, 제삼, 사분면을 모두 지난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함수인 것과 일 차 함수인 것을 옳게 짝지은 것을 물어봤는데 그림이 안 보이네. 어떡하니. 이게 왜 안 보였지? 삼 번에 기역이요. 자연수 x와 육의 공배수 여러 개 있잖아. x 하나일 때 여러 개 있으니까 기역은 함수도 아니고 일 차 함수 당연히 아니죠. 니은은요. 자연수 x의 약수의 개수, x가 정해지면 약수의 개수 하나로 정해지는 거죠. 함수 맞아요. 근데 일 차 함수예요? 아니죠.
디귿은요. 어떤 수 x에 가장 가까운 정수? 그러면 일 점 오에 가장 가까운 정수는 누구야? 없어요? 그러면 얘는 함수도 아니고 일 차 함수도 당연히 아니죠. 리을이요. 반지름의 길이가 삼 엑스인 원의 둘레의 길이 y 센티미터. y는 육 엑스 파이 함수 맞고 일 차 함수 맞죠? 얘, 얘는 가나에 해당하는 거, 얘는 가마에 해당하는 거. 미음은 자전거를 타고 시속 x 킬로미터로 두 시간 동안 달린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러니까 y는 이 엑스? 함수 맞고 일 차 함수 맞아요? 비읍은요? 전체 쪽수가 이백사십 쪽은 책을 하루에 x쪽씩 읽을 때 책을 다 읽는데 걸리는 날수는 x분의 이백사십? 함수는 맞는데 일 차는 아니죠. 해당하는 거 찾아보면 되시고요. 오 번은 우리 교재에서 비슷한 문제가 있어서 잘 풀었을 것 같아요. 일 차 함수니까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더하기 b엑스 하면 좀 이상하구나. 뭐 그렇게 해서 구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 아니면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있으니까 빼본 친구들도 있죠. 두 식을 빼면 어떻게 되니? 이 에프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에프 마이 엑스는 마이너스 십이? 그러니까 에프 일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이 엑스는 마이너스 육이란 얘기예요? 그런데 얘 기울기가 주어졌잖아. 어, 기울기는 에프 일이랑 에프 마이를 가지고 생각해보면 일 마이너스 마이분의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마이가 기울기 마이란 얘기잖아요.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마이가 얼마니? 일, 이, 삼, 마, 육이란 얘기잖아요. 어? 마이너스 육이요. 그러니까 x는 일이요. 연립방정식의 해 일, b가 b는 에프 일을 만족한다는 얘기죠. 어? 에프 일? 나 여기서 봤는데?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니? 해 y 대신에 에프 일, 에프 일 대신에 y? 그래, 에프 일 대신에 y를 씁시다. 그러면 이 식에서 이 와이, x는 일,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칠. 그러니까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칠이고 y는 칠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니? 칠이 에프 일이래. 에프엑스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뭔가 상수가 있었을 건데 일일 때 칠이 나오려면 구였겠네요. 에프엑스를 구했습니다. 그래프의 y절편은 구. 삼 번 삼 마이너스 k를 지난다? 어, 대입하면 k 나와요? y가 마이너스 k일 때 x는 삼이니까 사 케이는 칠이야? k가 칠, k가 사분의 칠이야? 이 일차함수의 그래프 위의 점 중 x랑 y가 네 배라고요? 그니까 y는 사분의 칠 엑스 마이너스 칠인데요. 뭐 이 점을 P라고 했을 때 x좌표가 사 피, y가 p 이런 관계인 애들 말하는 거죠? x좌표가 y좌표의 네 배다. 대입하면 되잖아. y가 p일 때 x는 사분의 칠 곱하기 사 피 마이너스 칠이다. 어? 그러면 칠 피, 육 피가 칠이니? 그러면 p가 육분의 칠이에요? 그러면 좌표는 육분의 삼분의 십사 콤마 육분의 칠이에요? 뭐 어떻게든 계산 잘 했을 것 같아요. 이 일차 함수니까요. 칠 번 두 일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일치할 때 일치한다고? 너무 잘하죠, 여러분? 네. 계수비가 다 같으면 되는 거죠? 특히 상수를 비교해보니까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얘가 나왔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a가 마이너스 육이 나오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b가 사가 나오면 되겠네요. 팔 번 이거는요, 연립해서 해를 구하란 얘기예요? 교점 찾으란 얘기죠. y는 x 플러스 이니까 얘겠네. y는 마이너스 삼에서 플러스 육이니까 얘겠네. 연립하면 얘가 나와야 되잖아. 일 콤마 삼.
세 직선에 의해 삼각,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을 때 무슨 말이에요? 평행한 직선이 있거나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평행할 때면 둘이 평행할 때 A는 삼, A가 삼이면 삼각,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또 둘이 평행할 때는 어... 막 이분의 일 해서 막 이분의 일 해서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 때도 평행하지 않은데 자연수 A라고 했으니까 얘는 아니네. 그 다음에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둘 교점 구해서 얘가 지난다 해보면 안 되죠? 어차피 보기에 있는 거 얘밖에 없죠? 십 번이요. A가 양수고 B가 음수일 때 옳지 않은 것? 어, 해보자. 어? 일을 곱하고 일을 곱하고 평행하잖아. 해가 없다. 이 번. 얘는 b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사니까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플러스 마이너스 b분의 사예요? 기울기가 음수, 음수, 양수. 기울기가 양수가 됐으니까 오른쪽 위를 향한다. 맞네. 삼 번에 y절편은 x축보다 아래에 있다? y절편이 음수란 얘기예요? 어떻게 되는데? y는으로 정리해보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b예요? b가 음수니까 어? y절편 양수네? 답은 삼 번이요. 사, 오 해야 될까? 하요? 사 번에 a가 마이너스 b면? a가 마이너스 b면 여기가 마이너스 b면 어? 얘네 관계가 마이너스 일 곱해진 거잖아. 마이너스 일 곱해진 거잖아. 평행하다 맞죠? 그 다음에 x는 a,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생긴 거요? y는 b, b가 음수라고 생겼, 했으니까 이렇게 생긴 거요? 교점 제사 사분면 맞네요. 십일 번 삼 콤마 일을 지나고 y축의 수직인 직선. 그러면 y 이렇게 생겼으니까 y좌표가 다 같으니까 y는 이. 한 이 정도 합시다.
그 다음에 얘는 y는 사 엑스 플러스 사? 얘가 이니까 한 사가 여기쯤 있다고 하고 기울기가 양수, 양수여야 되니까 이, 이 정도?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구? 구가 한 여기쯤에 있다고 하고 이번에 음수니까 이렇게 생긴 거요? 그 다음에 x는 영? y축이요? 둘러싸인 사각형 어디에? 둘러싸인? <laughs> 둘러싸인 사각형 어디에요? 요 사각형이요. 넓이 어떻게 구해요? 뭐 여기서 빼도 되는데, 아, 둘 더해도 되는데, 뭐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데 어쨌든 교점의 좌표가 필요하다. 원이 y는 사 엑스 플러스 사랑 y는 마이너스 플러스 구랑 오 엑스는 오, x는 일, x가 일일 때 y는 팔, 교점의 좌표가 일 콤마 팔이었어요. 구해요. 이 직사각형이 팔, 이 높이가 육이고 가로는 얘 얼마니? y가 이일 때 x가 칠이에요? 그러면 이 큰 직사각형은 칠 곱하기 육인데 거기에서 두 삼각형의 넓이를 빼야 돼요. 어떻게 빼요? 얘는 y가 팔이잖아요. 얘는 아까 사였잖아요. 그러니까 사, 일, 넓이는 이, 얘는 어, 육이고, 어, 육이고, 삼십육, 열여덟? 계산하면 되고요. 십이 번 우리 교재에서 많이 풀어봤던 유형이라서 잘했을 것 같아요. 넓이 비가 칠 대 오래 전체 넓이가 칠, 육에 사십이인데 사십이를 칠 더하기 오분의 칠만큼 얘가 가져갔다는 얘기죠. 얼마예요? 이분의 사십구예요? 그런데 D가 영 콤마 오잖아. 어, 이의 y좌표를 뭔지 모르겠는데 그럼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뭐가 돼요? 이분의 일 곱하기 오 더하기 이 에이 곱하기 높이는 칠을 해서 이분의 사십구가 나와야 돼. 아니 왜 자꾸 화살표가. 네, 그러니까 어, 얘가 칠이 되니까 이 에이가 이여야 되네. 이의 좌표가 칠 콤마 이예요? 영 콤마 오랑 칠 콤마 이니까 기울기가 칠분의 마이너스 삼? 십삼 번. 우리 이거 종이 접는 문제 뭐 잘 풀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겼니? 이렇게 접어가지고 두 삼각형이 합동이 돼야 되니까 x랑 x라고 놓고, 그 다음에 문제가 이등변 삼각형이었으니까 x 더하기 이십일이면 x 더하기 이십일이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일이어야 되니까 삼 엑스 더하기 사십이가 백팔십, x 나오고 필요한 거 다 구할 수 있죠? 십사 번에 서로 합동이 아닌 것은요? <laughs> 여러분 이런 거 좀 문제 잘못 보고 막 보고 싶은 대로 보고 그러면 안 돼요. B랑 E랑 구십이야. 뭐 B랑 E랑 구십이야. 그 다음에 에이씨 빗변이래. 디에프도 빗변이겠네. 빗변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네. 그리고 나머지 한 변이 같다는 얘기니까 어, 알에이치에스요? 그 다음에 이 번은 C랑 F가 구십 도야? 뭐 C 이렇게 있다고 하고 F 이렇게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비씨랑 이에프? 뭐 B가 여기든 여기든 상관없죠. 비씨 이렇게 하자. 이에프 여기라고 하자. 그 다음에 에이씨랑 디에프? 에이씨면 얘가 A겠죠? 에이씨랑 얘가 D겠죠? 디에프랑 같으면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네? 삼 번 C랑 F가 또 구십 도예요? 구십 도, 구십 도. 에이비랑 이에프. 에이비는 빗변이네? 이에프는 빗변이 아니잖아. 이상한데? 에이씨랑 디에프. 에이씨랑 디에프. 뭐야? 아니죠? 대응변들이 아니야. 확인해야 돼요? 해요. 그냥 하면 되지. A랑 D가 구십 도. 비씨랑 이에프. 비씨가 빗변이었겠네. 이에프도 빗변이었겠네. 나머지 한각 C랑 F가 같아. 알에이치에이. 마지막 오 번은요. B랑 E가 구십 도예요. B랑 E가 구십 도예요. C랑 F가 사십 도예요. 뭐 사십 도예요. 한 이 정도 그려놓고 사십 도 한 이 정도 그려놓고 C랑 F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비씨랑 이에프? 비씨랑 이에프? 어? 한 변이 같고 양끝각이 같으니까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에요?
십오 번이요. 어, 이거 좀 너무 쉬운 문제 아닌가? 뭐 그럴 수도 있죠. A, O, B, A, O, B를 구하래요. 여기 이십사인데 이등변이에요? 얘도 이십사예요? 그러면 외곽의 크기가 사십팔이에요? 그러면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얘도 사십팔이에요? 외곽의 크기니까 사십팔 더하기 이십사예요? 쉬웠어요. 이십육. X의 크기? X가 여기 있고 D, A, B가 D, A, B가 백, 백삼십? 각의 이등분선? 이등, 어, 어, 어. 어떻게 이등변이니? 이렇게 이등변이에요? 그래서 얘가 X예요? 희한하게 생겼네. 그러면 이 외곽이 이엑스잖아. 외곽의 이등변, 이등분이라고 했으니까 엑스엑스잖아. 어? 엑스엑스? 어? 평행하네? 그런데 D, A, B는 얘는 뭐가 되는 거니? 백팔십 마이너스 X요? 그러면 X 더하기 어, 저, 백팔십 마이너스 이엑스지. 각 씨에이비가 백팔십 마이너스 이엑스이기 때문에 각 디에이비는 백팔십 마이너스 X가 되는데 그게 백삼십이다. X 나오죠? 그 다음에 십칠 번이요. 어, 이거 <laughs> 교재에 있었죠? 똑같니 비슷하니? 아무튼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을 A라고 줬으니까 밑각을 구할 수 있어요. 백팔십 마이너스 A를 둘이 나눠 가져야 되니까 각 에이비씨 각 에이씨비는 구십 마이너스 이분의 A다. 그거를 에이비디랑 디비씨가 얘가 두 배라고 했으니까 전체의 삼분의 일을 가져갔다는 얘기죠. 각 디비씨는 얘 삼분의 일이니까 삼십 도 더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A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에이씨이는 뭐가 되는 거야? 백팔십에서 얘를 빼야 되니까 백팔십, 구십 더하기 이분의 A가 돼요? 그거의 이등분이래. 오! 얘가 얘 절반이니까 각 디씨이는 사십오 더하기 사분의 A예요? 둘 더해서 얘 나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궁금했던 거 요 주인공은 얘에서 얘를 빼면 되죠. 계산하면 나와요? 십팔 번 우리 이런 거 많이 풀어봐서 이제 잘할 것 같아요. 비디의 길이를 구하래요. 어, 우리 무리수 안 써요. 피타 안 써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합동 있어요? D랑 디씨를 X랑 X라고 할 거예요? X 어떻게 구해요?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할 수도 있고 에이비디 더하기 에이디씨를 할 수도 있잖아요. 에이비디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오 엑스, 에이씨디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엑스. 어, 그러면 이십칠 엑스가 얼마니? 백팔이에요? X가 얼마니? 어, 계산하면 돼요? X 나오면 구에서 구 마이너스 X 하면 비리 나오면 돼요? 계산해요. <laughs> 어, 좀 지친다. <laughs> 여러분! 우리 수석 과제 풀이 영상 누구 기대했어요? 근데 계속 내가 한다고 막 지겨워하면 안 돼. 십구 번 에이비씨의 중점 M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디엠과 이엠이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어, 일단 삼각형이면 어, 뭐 대충 그려놓고 하자. 이등변 삼각형인 걸 증명할 거지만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놓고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렇게 증명하면 안 되니까 일부러 조금 삐딱하게 그려놓고. 문제가 뭐였어요? 비씨의 중점에서 에이비랑 에이씨의 수선의 발을 내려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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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선의 발을 내려서 D라고 하고 디엠, 이엠이면 이등변이다. 진짜 디비엠과 이씨엠에서 디비엠과 이씨엠에서 구십 도 중점이라서 같고 얘는 같다고 했으니까 디엠, 이엠이 같, 어, 디엠, 이엠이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 들어가면 되죠?
이므로 두 삼각형 무슨 합동이에요? 직각이고 밑변 같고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R, H, S 합동이에요. 따라서 뭐가 같아요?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아지겠네. 뭐라고 쓰면 되니? 각 B는 각 C라고 쓰면 돼요? 아니면 얘랑 같은 표현을 보기에서 찾으면 돼요? 보기에 뭐라고 써있어요? 그냥 각 B, 각 C 써있네요. 따라서 이등변 삼각형이다. 마지막 이십 번입니다. 여러분 이거 교재에서 풀어봤죠? 기억나죠? 아닌가? 풀어봤어요. 도형의 정석에서도 풀었어요. 세호야! 기억나지? 잘 풀 수 있지? <laughs> 디에프 더하기 디에프 두 개에다가 아니 디에프 두 개에다가 D에다가 이에프에다가 정신 차려야지. 얘를 혹시 비에프를 그어보면 뭐가, 뭐가 어떻게 돼요? 정사각형이니까 에이비랑 비씨가 같잖아요. 근데 문제에서 비이도 같다 그런 거죠. 구십 도죠. 밑변이 공통이죠. 합동이죠. 뭐 A라고 하고 A라고 해보자. 어, 그 다음에 정사각형이고 대각선을 그었으니까 얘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가 사십오 도잖아요. 얘 직각 이등변이죠. 내가 이에프를 A라고 쓰면 디이도 A가 되는 거죠. 다 됐어요? 그러면 디에프 더하기 에프씨가 얼마야? 육분의 십일인데 얘는 디에프 더하기 디 더하기 이에프 어떻게 된 거냐? 디, 이, 이, 에프, 디, 이, 이, 에프, 디에프. <laughs> 침착해. 그러니까 디에프 두 개, 디, 이, 에프, A 두 개, A가 두 개니까 에프씨 두 개? 네. 그래서 두 배 디씨? 그러면 삼분의 십일? 네, 여러분 잘 풀었죠? 틀린 문제 솔직히 실수로 틀린 거여도 아, 나 이런 실수 하지 말아야겠다 조심해야 되잖아요. 오답노트에 정리해서 화요일 밤 열 시까지 톡방에 보내주시고요. 이거 말고 또 각 반별로 교재 숙제가 있을 텐데 교재도 열심히 풀어오시고요. 추석 연휴에 공부하느라 고생했는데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내신도 잘 봐야 되잖아. 이왕이면 잘 보는 게 좋으니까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공부 열심히 하기 바라고요. 추석 연휴 건강하게 보내고 컨디션 관리 잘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네, 다음에 만나요.